LH 직원들의 투기 의혹, 그리고 천정부지로 치솟은 집값. 집 때문에 눈살을 찌푸리게 되는 일이 많은 요즘입니다. 그래서 가톨릭 뉴스는 오늘부터 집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집 또는 아파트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오늘 첫 순서로 청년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맹현균 기자입니다.
마태오복음 8장 20절, 제자로 따르겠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는데 사람의 아들은 머리 기댈 곳조차 없다. 상황은 지금도 비슷합니다. 누군가는 집을 몇 채씩 갖고 있는 반면 누군가는 자신의 몸 하나 누일 변변한 공간조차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청년을 꼽을 수 있습니다. 먼저 청년들에게 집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지 물었습니다.
월세충, 뭐 전세충 같은 이런 그 집으로 이제 상대방을 비하하는 발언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게 얼마 전부터 생겨가지고 막 이제 월세, 전세로 막 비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 이제 아, 이제 집이 이제 부의 상징이 됐구나.
청년들에게 내 집 마련이란 말은 역사책에서나 볼 법한 단어입니다.
집값이 뭐 폭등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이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뭐 그런 내용을 많이 봤는데, 느끼는 거는 집을 좀 구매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집은 고향을 떠나야만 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원래 제 꿈이 이제 그냥 제가 원래 살던 동네인 망원동에서 그냥 내 집 사가지고 그냥 쭉 사는 거였는데, 결혼할 때가 됐을 때 내가 과연 망원동에서 뭐 전세든 월세든 집을 구해서 쭉 망원동에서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호화 주택을 꿈꾸는 것도 아니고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면 된다고 입을 모읍니다.
편히 쉴 수 있는 공간, 저만의 그런 집이라는 생각이 하나 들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냥 나만의 공간, 그냥 이제 하루 끝내고 들어와서 이제 편하게 잠잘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가지려면 소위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아야 할 판입니다.
적어도 내가 10년 정도 열심히 일하면 내 아파트를 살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사실은 젊은 직장인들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내 집을 갖는 것은 너무나 먼 미래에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월 평균 중위소득은 234만 원입니다. 2019년보다 14만 원 오른 건데 연봉으로 계산하면 약 170만 원 늘어난 셈입니다. 그런데 서울 아파트 중간 주택값은 2019년 12월부터 올해 2월까지 약 1억 6천만 원 올랐습니다. 결국 결혼과 출산을 포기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에 이르게 됩니다.
접근하기 어려운, 사실은 이제 규격화된 아파트들이 등장을 하면서 이게 시장에서 얘기되는 상품처럼 되면서 이게 이제 내가 주거를 하는 곳에 있는 편안한 공간이 아닌 재테크의 수단으로 완전히 변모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프란치스코 교황은 권고 사랑의 기품에서 가정은 가족 수에 맞춰 품위 있게 사는 데에 적합한 주택을 공급받을 권리를 지닌다고 했습니다. 인간 존엄에 따른 기본적인 주거권, 그리고 가정과 주택이 뗄 수 없는 관계임을 강조한 겁니다. 하지만 여우들도 굴이 있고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는데 한국의 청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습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